아, 떨려.
왜요, 왜요?
떨려, 떨려.
와.
이뻐요.
와, 예쁘다.
일단 전 나이는 서른다섯 살이고요.
와, 진짜 동안이시다.
네.
어, 동안이네, 동안이시네.
부산에서 왔습니다.
오.
네. 친구.
오.
영철 씨하고 부산이네, 같이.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부산에서 장사하고 있는데
어?
장사?
저는 주방기기 매매랑 어. 식당 철, 철거 관련된 일하고 있어요.
우와!
사업가야?
오.
되게 큰 사업, 큰 사업인데?
지금 이게 정확히 어떻게 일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이제 식당 문 닫은 데 가서 철거해 와서 그걸 다시 씻거나 닦아서 다시 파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저희 아버지가 철거를 하셔가지고 철거하는 데 중에서 식당 있으면 제가 가서 물건 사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야.
와, 되게 다르다. 느낌도.
완전 멋있어.
어. 저는 되게 청순하고 약간 여려리한 일 하실 줄 알았는데.
저 매장을 다 운영하시는 거 아니야?
장사가 아니라 강사를 하실 줄 알았는데.
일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 제가 삼 년간 이제 일 년에 집 한 채씩, 일 년에 집 한 채씩 이렇게 사가지고.
집이, 세- 집이 세 채래요.
네?
샀다고요?
어머.
진짜로?
다주택자야?
세 개?
세 채?
일 년에 한 채씩 세 채.
서른다섯 살에 집이 세 채라고?
대박이다.
나 좀 데려가요.
제 어필을 좀 하자면 제가 차를 하나 사려고 예약을 해뒀어요. 근데 만약에 아무리 거리가 만약에 머신 분을 여기서 만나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차 그냥 취소하고 자율주행차로 바꿔야겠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리고 <laughs> 만약에 상대방이 뭐 하고 싶은 일 있으면 되게 응원해주고 지원해주고 그러고 싶고 많이 서포트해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음.
영숙이 누나야. 영숙이 누나네, 누나.
어, 멋있다.
삼 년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 전에는 원래 다른 일을 하고 계시다가 옮기신 건가요?
네. 어, 전에 하고 싶은 일을 못 찾아서 공백이 좀 많이 길었어요.
음.
그래서 찾으신 거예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놀다가 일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아서 주말도 없이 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네.
놀다가 그냥 일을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야.
만약에 롱디를 하면은 언제 이렇게 시간이 되세요?
어, 시간은 그냥 상대방 맞춰서.
다 맞춘다.
네, 상대방 맞춰서. 뭐 근처에 있어라 하면 근처에 있을 수도 있고.
어머.
어머.
어, 저는 업무를 멀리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부담스러우면 그냥 부산에서 기다릴 수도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니면 주 메인 지역을 부산이 아니라 이제 서울로 올라오길 원한다. 남친이.
남친, 아, 남친이.
질문 쏟아지고 난리 났죠, 이제.
남친이면은 조금 힘들고요.
결, 결혼할 남친.
그러면 이제 차 시동 걸어야죠.
어머. 아, 진짜 결혼, 진짜, 어.
야, 갑자기 되게, 갑자기 확실해 보인다.
결혼하면 진짜 확실한 마음으로 오신 거야.
그냥 남친 안 된다. 아, 결혼 남친 된다.
어. 음, 결혼 남친.
음.
그러면 이제 차 시동 걸어야죠.
어.
차 시동.
자율주행차로.
저 현재로서는 마음에 드시는 남성분 몇 분이신가요?
지금은 한 분.
아,
지금은 한 분이지만 뭐 달라지죠 또.
그쵸. 그거는 뭐.
네.
장기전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일단 나이는 동갑이신 분이 있으세요.
오.
네, 팔십육 년생 서른일곱. 네, 입니다. 네.
서른일곱. 음.
그리고 어, 저는 지금 어, 현재 팔 년째 어, 변리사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
변리사.
그래서 저는 이제 어,
변리사님!
좋은 남자 데리고 이소.
아, 변리사.
와, 오.
아.
직업.
와, 멋있다.
변리사는 평생 직업이에요.
그쵸.
아, 평생.
그럼요.
평생 직업이에요.
아.
제가 스물아홉 살에 합격, 변리사 시험을 합격하고 서른부터 이제 서울에서 특허 법인에서 업소로 그 일을 하다가 제가 재작년에 그 부산으로 어, 와서 이제 대학교에서 특허를 상담을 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그 삼남매 중에서 장녀입니다. 네, 그 남동생이 두 명 있고요. 그래서 근데
다 알고 있는 듯한 끄덕임이다.
잠깐만, 그럼 영철도 부산에 있고 정숙도 부산에 있었는데 둘이 너무 왕래가 없었네.
어떡해. 네.
아, 그 제가 뭐 가족이라고 해서 우리가 왕래가 또 다 많은 건 아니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근데
육촌이면 그래도 아빠 사촌인데.
음.
그쵸.
아, 근데 그걸 모른다는 게 대박이긴 하다.
되게 허술한 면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동생들이 오히려 저를 되게 많이 챙겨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상형이 되게 자상하고 세심하신 분이시면 되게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적인 이상형은 뭐예요?
이목구비가 뚜렷하기보다는 조금 약간 푸근하고 약간 부드러운 인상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영식 씨 같은 느낌이네요.
저 질문 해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본적이 어디십니까?
본적?
네.
<laughs> 본적. 아, 사투리 써서?
네, 본적.
아, 네. 본적은 밀양입니다.
오. 어떡해.
이제 얘기하려나?
저 또 질문해도 됩니까? 저 또 질문해도 됩니까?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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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본적
저, 기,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육촌인데 해야지.
누나.
혹시 저 모르십니까?
아! 맞다!
혹시 저 모르십니까?
어?
아니, 어디서 뵌 것 같아요.
어! 그래, 느낌 있었네.
자, 여러분, 삼 회 만에 이제 어디서 뵌 것 같아요가 나왔어요. 삼 회 만에.
아니, 어디서 뵌 것 같아요.
세상이 이렇게 좁다고?
알겠습니다. 아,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좁다고?
충분히. 뭐야?
음. 아, 누나 어떻게 동생을 몰아봅니까?
어머.
아, 누나 어떻게 동생을 몰아봅니까?
사촌 동생! 사촌 동생!
뭐야?
뭐? 뭐야?
뭐야? 사촌의 육촌.
뭐야, 뭐야? 진짜?
네, 육촌.
오랜만에 본 사이라고.
네. 육촌이죠.
아, 아니, 그래서 어디서 낯이 많이 익었어.
아, 어제 봤는데.
큰일 날 뻔했어.
어휴, 이렇게 절대 커플 안 되는.
아, 큰일 납니다.
아, 안전해졌다. 와.
이거 진짜요? 이거 진짜?
어릴 때 보고 거의 못 봤어요. 네, 어릴 때 보고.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 사촌 동생이 나왔다.
자, 저희 제작진들이 절대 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상황이 생길 수가 없는데 생겼어요.
그러니까 정숙 씨와 영철 씨 아버지가 사촌.
예, 예.
그쵸?
그래서 육촌.
아.
그래서 아, 이제
아빠 사촌이니까 나한테 육촌.
육촌. 대박이다.
어떻게 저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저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것 같아 진짜.
와, 진짜.
다 이러고 있는데. 가정에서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 대박.
이번 추석이 기대가 된다.
아, 그러니까. 누나 추석 때 올 거지?
대박이다.
야, 진짜 완전.
가족들끼리 좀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이제 이런 것도 좀 나와야죠.
야.
예, 어쨌건.
그냥 머릿속 하얘지더라고요. <laughs> 찐 당황을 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만약에 여, 저 인터뷰에서 영철님 얘기했으면, 영철님 얘기했으면 진짜 이거 어떡해. 다행히 얘기 안 했어. 아, 진짜 다행이에요.
예, 안 했어, 안 했어요.
피가 거부한 거야.
<laughs>